오늘의 학습 목표는 생명과 윤리 단원의 출생 및 죽음과 관련된 윤리적 쟁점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출생 및 죽음과 관련된 윤리적 쟁점 첫 번째는 인공임신 중절입니다. 학습 순서를 안내하겠습니다. 먼저 선생님과 함께 인공임신 중절의 의미가 무엇인지 공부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나라의 인공임신 중절에 대한 논의를 설문지 다음에 나와 있는 영상을 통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 인공임신 중절에 대한 윤리적 쟁점을 정리할 건데요. 그건 찬성, 반대 거를 말합니다. 여러분은 설문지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하나씩 하나씩 따라오시면 됩니다. 첫 번째, 인공임신 중절의 의미. 인공임신 중절이라고 하면은 뭐지? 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흔히 말하는 낙태를 의미합니다. 지난 교육과정에서는 이 낙태라는 용어를 써서 공부를 했었는데요. 이번 교육과정, 여러분부터는 인공임신 중절이라는 용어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낙태, 인공임신 중절은 태아가 모체 밖에서 생명을 유지할 수 없는 시기에 태아를 인공적으로 모체에서 분리하여 어떤 의료적 시술을 통한 거겠죠. 임신을 종결시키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 태아가 모체 밖에서 생명을 유지할 수 없는 시기라는 조건이 달려있는 이유는 태아가 모체 밖에서 독립적으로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시기부터는 별도의 생명체, 그러니까 산모와는 별도의 존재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임신 28주부터는 다른 문제 없이 출생하면 생존할 수 있다. 32주부터는 출생하면 거의 다 생존할 수 있다. 40주에는 태아의 성장이 완료된다. 이렇게 나오죠. 나라에 따라서 모체 밖에서 독립적으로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시기 플러스 사회적 합의 또는 태아의 발달 상황, 임부의 건강상의 안전 등등 여러 가지를 고려하여 국가별로 임신 중절 허용 시기가 조금씩 다릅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20에서 24주, 영국은 24주, 프랑스, 독일은 12주 이렇게 되어 있죠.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모자보건법에서 규정하는 예외를 제외하고는 형법에서 인공임신 중절에 대한 처벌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원칙적으로는 인공임신 중절이 금지되어 있는 국가라는 거죠. 그런데 이 처벌 규정, 즉 낙태죄라고 불리우던 이 처벌 규정은 작년 19년 4월에 헌법 불합치 판단을 받았어요. 그래서 개정이 될 예정입니다. 여러분은 설문지의 다음 영상을 통해서 어떤 과정을 거쳐서 헌법 불합치 판단까지 이르게 되었는지를 한번 공부를 해봅시다.